자, 이제 우라오스를 거다이맥스로 변신시키는 것까지 했고, 이제 머스터즈랑 최종 결전을 하면 되는데요. 이것까지 싸우게 되면은 이번 확장팩 갑옷의 외딴섬의 스토리는 전부 다 끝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 확장팩 스토리는 그렇게 길지가 않고요. 여기에서는 이제 포켓몬들을, 그 다양한 포켓몬들을 거다이맥스로 변신시키는 거, 이게 목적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럼 싸워보자고. 네가 우리 도장에 와줘서 정말 다행이다. 데브리 정말 고맙다. 이렇게 피가 끓고 몸이 들썩이고 마음이 들뜨는 건 정말 오랜만이란다. 역시 강한 상대와의 승부는 나이 먹어도 질리지가 않는다. 자, 그럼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시간을 시작해자 보구나. 오, 또 머스터드 색으로 바뀌었어. <laughs> 겨자색으로 바뀌었어. 오케이. 자, 포켓몬들은 사실은 뭐 그렇게 세지는 않을 텐데, 아닌가? 조금 세려나? 제가 뭐 마지막이니까 이거는 편집 안 하고 그냥 대충 다 싸우도록 할게요. <laughs> 강한 상대와 싸우려니까 오랜만에 피가 끓는구나. 꾸러. 오케이, 모두 보여다오. 어, 레벨 칠십삼. 잠깐만, 비조도는 얘 타입이 뭐냐? 에스퍼인가? 근데 레벨이 높으니까 뭐 대충 이길 수 있을 거야. 자, 일단은 급소를 때리, 때리는 암흑강타로 공격을 해보죠. 오케이. 데미지, 아, 잠깐 잠깐, 나 풀이 죽었어. 왜. 오라치, 아, 야, 체력이 왜 남았어? 아, 효과가 별로였네. 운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었구나. 그렇게 나와야 쓰러뜨린 보람이 있지. 아, 이거 설마 그 마지막 보스라고 대사 치려고 체력 남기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치 그치. 대사 치려고 지금 일부러 체력 남기는 거 아니야? 이거 원래 잡는 건데? 저거를 버텼을 리가 없는데. 자, 지금 우라오스 체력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달았는데요. 모처럼 이거 하니까 거다이맥스 변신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우리 이거 하려고 지금 거다이맥스로 만든 건데. <laughs> 거다이맥스 구경은 해보죠. 야, 체력이 이렇게 많이 달 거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했다. 아마도 저 녀석도 마지막에 거다이맥스를 꺼내 들 텐데 됐다. <laughs> 죽는 것보다 싸우는 게 낫지. 오케이, 거다일격. <laughs> 체력 거의 없는데 이걸로 때리면 뭐해. 이렇게 멋지게 때렸는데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. <laughs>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애들은 한 대씩 때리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일단은 그대로 싸우도록 하죠. 오, 쟤 좀 귀여운데? 렌트라. 약간 공격이 떨어졌다. 자, 거다의 일격으로 때리죠.
아, 이거 뭐야. 체력이 자꾸 조금씩 남는데. 이거 스토리라서 남는 건가, 체력이? 나 벌써 쓰러졌네. 큰일인데, 큰일인데? 이거 어떡해. 너무 얕봤는데? 자, 지금 포켓몬도 제가 그 다 채우지도 않았는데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바꾸죠. 오케이. 얘도 거다이맥스, 아, 아, 어차피 변신을 못하는구나. 이제 변신해서. 자, 노래 맞히기. 오케이. 아니, 왜 한 번에 잡힐 것 같은데 안 잡히는 거지? 오케이. 자, 그리고 제 지금 포켓몬이 몇 마리 있었죠? 네 마리? 다섯, 다섯 마리 있겠지? 아닌가? 암흑가오. 강철이잖아, 비행하고. 그냥 싸우자. 오케이. 오랜만에 하니까 전혀 기억이 안 나. 아, 여섯 마리나 있네. 자, 일단은 노래 맞히기 가고요. 아, 이것도 한 번에 안 죽어. <laughs> 왜지? 레벨 차이 저렇게 나는데 왜 한 번에 안 죽는 거야? 자, 일단 노래 맞히기 또 해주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급소 맞았고요. 자, 이제 세 마리 남았지, 세 마리. 아, 짜랑고우고. 이거 그 소드 실드 플레이, 아, 아닌데, 썬문에서 있었나? 그 보스로 등장하지 않았었나요? 그쵸? 짜랑고우고 보스로 봤던 것 같은데. 소드 실드였는지 썬문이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. 아, 울트라 썬문에 등장했나? 뭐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. 공격 방어. 아, 이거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. 아, 근데 혼자서 막 죽어가네. 체력이 혼자 깎이네. 자, 일단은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니까 도망가도록 할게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간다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지금 뭐 포켓몬들 제가 준비해 놓은 게 없으니까 자마젠타로 그냥 뭐 그 대충 때리죠. 오케이, 자마젠타. 무한 다이노 같은 경우는 한 번 공격하면 한 턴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. 오케이. 쟤 또 혼자 체력 깎이는 거지. <laughs> 자살하는 거 아니야? 저것 봐, 저것 봐. 자, 그러면은 약한 걸로 이 정도로 잡을 수 있을까? 잠깐만, 강철. 아, 이게 상성이 잘 기억이 안 나. <laughs> 기억이 안 나. 그냥 때리자.
어우, 야, 레벨 차이가 저렇게 많은데 데미지는 잘 들어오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은 네 마리째 잡은 것 같고, 기본은 잘 잡혔구나. 그것만으로는 이길 수 없을 게다. 아니, 이기고 있는 것 같은데요, 이미? 자, 누가, 어, 진짜 저 녀석. 그러네. <laughs> 보스나 센 녀석들만 가지고 있네. 아, 근데 두 마리 남았네요, 지금 보니까. 오케이, 일단은 이거 잡고. 아, 그렇지, 그렇지. 한 방에 이렇게 잡아줘야지. 자, 그 다음에 아마도 마지막에 나오는 녀석은 그 거다이맥스로 변신하겠죠? 그러니까 그때는 거수탑으로 때리면 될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제 뭔가 나온다, 나온다. 아, 우라오스 있네요. 얘는 타입이 뭘까? 얘도, 얘도 악인가? 음? 어, 거다이맥스 변신한다. 오케이. 어, 나랑 색깔이 다른 걸로 봐서는 물 타입인 것 같기도 해요. 저런 파란색이 아니었죠, 제 거는. 그죠? <laughs> 구분이 잘 안 가는데 아마 제가 썼던 거랑 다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잠깐만. 어, 거수탑으로 그 다음에 잡도록 하죠. 오케이. 아, 거다이맥스가 아닌가 보네. 그냥 다이맥스인가 봐. 지금 다이너클 기술을 썼잖아? 거다이맥스 기술을 안 썼잖아요? 이게 아직 그 폼이 잘 제가 그 구분이 안 가는데 일단은 거다이맥스 기술은 안 썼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뭐 어려운 거 전혀 없네. 레벨이 일단은 뭐 만렙이니까. 오케이. <laughs> 강함이란 끝이 없는 것이지. 진심으로 축하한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스토리는 다 깬 것 같아요. 오케이. 내가 질 줄이야. 제자가 스승을 뛰어넘다니 그야말로 청출어람이로구나. 리그 카드를 받아주거라. 할아버지의 리그 카드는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확장팩이 지금 말고 이제 가을에 한 번 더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나오면은 또 스토리 또 있을 것 같으니까 거기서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. 이번 내용은 스토리가 아마도 여기서 끝일 것 같아서 뭐 더 이상 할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더 이상 할 건 없을 것 같아. 오케이, 정말 잘했어. 오늘은 다이스프로 축하하는 게 어떻습니까? 역시 당신은 보통 신입이 아니었군요. 앞으로는 신입 스승님이라 부를게요. 어, 호부. <laughs> 알았어, 호부. 우라오스도 아주 열심히 했어. 우라오.
데브리님, 너 또 왔네? 음, 그러니까 추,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말할 줄 알았습니까? 제가 축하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? 하지만 덕분에 고민이 해결되었습니다. 스승님이 전력을 다해도 당신을 못 이겼으니 제가 이기지 못한 것도 당연하죠. 그렇지만 다음에 다시 승부하게 되면 그때는 정정당당하게 승부입니다. 지난번의 패배를 꼭 갖고야 말겠습니다. <laughs> 정정당당하게 했어 나는. 크, 정말이지 당신은 사람을 짜증나게 하는군요. 저보단 덜하지만요. 알고 있었구나. <laughs> 그럼 이걸로 마스터 도장의 비밀 수행 끝. 오케이, 끝인가? 데브리, 앞으로도 가끔 나와 승부하며 서로의 실력을 끌어올리자꾸나. 다가올 그날을 위해서라도 말이다. 어, 다가올 그날. 아마도 그 다음 업데이트 얘기를 하는 거겠지? <laughs> 근데 아직 한 삼 개월은 남았잖아. 자, 이번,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는, 그 이번 확장팩은 이제 반쪽짜리 확장팩이에요. 그래서 스토리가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, 뭐 이번 확장팩 하는 거는, 플레이 하는 거는 여기서 끝내고 다음번 확장팩이 나오면은 또 거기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죠. The end. <laughs>